두려운 요소에 더 초점을 둬서 거기에 압도돼서 오랫동안 불안한 감정을 소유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를 이렇게 조금 더 긍정적인 감정으로 기분 전환하는 거를 어른이 틀어줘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음. 그 방법을 그럼 알려줘야 되는 거죠.
알려줘야 되는 거죠.
어, 어떻게 알려줄 거예요?
음, 만일 뭐 엄마가 자, 자기는 뭐 맥주 마시면 기분 좋아진다고 애보고 맥주 마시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
<laughs> 네.
얘가 뭘 좋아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음. 네, 안녕하세요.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입니다. 네, 오늘 옆에 이제 전문가분을 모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보연 소장님이신데요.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구독자분들께 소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저는 아동상담 그리고 놀이치료, 부모교육을 하는 음, 전문가이고요. 아시는 분들은 방송에서 <laughs> 어, 보셨을 수도 있을 거고, 이제 여러 책, 어, 부모님에게 도움이 되는 육아에 관한 저서를 집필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방송들에 출연을 하셨고 오랫동안 책을 많이 쓰셔가지고 저도 소장님의 책들 굉장히 많이 읽고 네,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예, 최근에 소장님께서 이게 추천하신 책 걱정 덜어내는 책이라는 그 주제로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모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예. 네, 네, 네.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정말 많은 아이들이 불안 때문에 와요.
어, 그래요.
음, 정말 부모님이 우리 아이가 불안한지도 몰랐는데 <laughs> 막상 와서 상담을 받아보면 되게 불안이 높은 아이로 나오는 경우들이 진짜 진짜 많아요.
음. 아, 그러면은 모르시는데 그냥 오신 거예요? 어떤 진- 아,
어, 그러니까 다른 문제로 온 거죠. 어, 이 아이가 뭐 너무 공격적인 것 같아요. 혹은 뭐 학교 가기를 싫어해요.
아, 음,
그래서 엄마는 이거를 그냥 조금 반항적인, 음, 그런 행동으로 알았는데 사실 이게 불안 때문에 예, 일어났다라는 걸 사실을 알게 되면 되게 깜짝 놀라실 때가 되게 많아요.
음,
최근 들어서 특히 올해 들어서 등교 거부를 보이는 아이들이 정말 많이 늘어났어요. 어, 정말 많이 늘어나서 불안하면 다 회피하려고 하니까 이게 이제 등교 거부로 나타나는 경우들도 있고요.
아,
이게 그냥 단순히 그냥 뭐 아이 가기 싫어 이 문제가 아니라 이 등교 거부를 보이는 아이들을 보면은 대부분 학교에 가는 게 되게 불안하고, 음, 또 공부에 대한 불안이 있을 수도 있고 음. 선생님에 대한 불안 혹은 또래 관계, 어, 사회성에 관한 불안.
음,
불안이라는 건 굉장히 이렇게 어떤 개념 단어고 되게 추상적인 거잖아요. 이거를 어떤 식으로 표현해야 될지 모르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면 몸으로 나타내는 경우가 아주 많아요.
몸을 어떻게 해요?
예, 그래서 최근에 본, 음, 초등학교 일 학년 아이는 갑자기 앞이 안 보인다.
어, 진짜요?
예.
진짜 안 보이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말로 앞이 안 보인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보여요.
아, 뭐야.
어, 그런데 왜냐하면 저랑 상담을 했을 때 멀쩡히 눈 맞추면서 얘기를 했는데 <laughs> 중간중간 집에서 안 보인다라는 거야.
<laughs> 아, 어. 네. 아, 아, 어.
얘도 학교가 아침에 특히 많이 그런 양상을 보이고 두통, 복통 호소하는 경우들도 되게 많아요.
음.
왜냐하면 이러한 거를 통해서 아이는 자기가 불안한 상황을 회피하게 될 수도 있고요. 엄마에게 야단만, 야단 맞을 때 자기가 막 배 움켜쥐고 떼굴떼굴 굴르면 야단 안 맞을 거 아니에요.
음.
이런 회피들도 있고, 마치 아동기는 막 무슨 항상 막 장밋빛으로 <laughs> 행복할 거라고 착각을 하는데 아, 그렇지 않거든요.
네. 어, 그러면은 소장님 보시기에 굉장히 오랫동안 상담센터를 이렇게 운영을 하셨잖아요. 예전보다 점점 그 불안을 호소하는 아이들이 많아진 건가요?
어, 그 등교 거부는 코로나랑 확실하게 상관관계가 있어 보여요.
어,
왜냐하면은 저 어릴 때만 해도 저는 되게 허약한 애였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가기 싫다고 하면은 우리 아버지가 죽어도 학교 가서 죽어라 이러면서 할 수 없이 보냈단 말이에요.
네. 어, 네.
근데 이 코로나로 무슨 일이 생겼냐면 어, 학교를 안 가도 되네?
아,
요런 거를 알게 되면서 불안한 아이들이 더욱더 적극적으로 회피하는 경우들도 되게 많이 생겼고, 음, 여러 가지 어떤 미디어가 되게 좋은 영향도 많이 미치지만 이렇게 미디어가 발달하지 않았다면 알지 못했던 좀 두려운 정보들도 정말 많이 접하게 되어 있어요.
아, 음,
연일 어떤 안 좋은 뉴스가 있게 되니까 걱정거리가 너무너무 많아졌어요.
네. 네.
와, 일본에서 오염수 버린대, 방사능 걱정도 해야지, 지진 나면 어떻게 뭐 납치, 유괴, 살인 이런 것들 때문에 <laughs> 사실 요즘 아이들은 걱정거리에 더 많이 근접한, 인접한 삶을 살고 있다.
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런데 뭐예요? 아이들은 그러한 걱정거리나 불안한 문제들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어른에 비해서 훨씬 많이 떨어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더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불안에 압도되는 일들이 생기는 거죠.
어. 저는 이제 잘 모르니까 초등학생들은 고민은 있겠지 정도지 막 그걸 불안감을 막 느끼고 있고 이렇게까지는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네.
불안을 많이 느끼기는 하지만 불안을 다루는 방법을 잘 알려준다면 불안 때문에 아이가 심각한 문제를 겪게 되는 거를 막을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불안이나 걱정을 다스리는 방법을 아이에게 알려줄 필요가 있다.
음, 어, 네.
이렇게 봐야겠죠.
어, 불안을 다루는 방법을 이 아이들이 알아야 되고, 물론 부모님들도 함께 알면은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렇죠. 불안할 때는 이제 신체 증상이 동반이 돼요.
음, 음,
근육도 수축이 되고, 그리고 맥박과 호흡이 빨라져서 막 자기 심장 소리가 들릴 정도로 두근두근 그러잖아요.
음,
이것 때문에 엄청 걱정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이게 불안인 줄 모르고 나 죽을 병 걸렸나 보다.
음. 어.
엄마 나 심장이 이상해. 나 아픈가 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음. 음.
걱정이 걱정을 낳는 이런 일들이 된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반드시 주변의 성인들은 아이가 이러한 감정들을 느낄 때 감정 단어를 명명해줘라.
음.
아, 혼란스럽구나. 아우, 당황했구나.
음. 음.
긴장했구나.
음.
실망했구나. 창피하구나.
음.
불안하구나.
음.
이런 것들을 알려줬을 때, 아, 내가 이래서 이런 거구나.
아.
이런 거를 느끼게 되고, 그거를 알아야 그 다음에 어, 그럼 요 불안할 때 좀 기분 살짝 나쁜데 요거를 어떻게 그럼 좀 다룰 수 있을까?
음, 음, 음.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단계로 나, 나, 나아가는 거죠. 어린아이들의 문제는 뭐냐면 음, 이런 불안과 같은 부정적인 정서를 느꼈을 때 그거를 스스로 기분을 전환시키는 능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져요.
음.
그래서 어떠한 계기가 없다면 아이는 오랫동안 스트레스를 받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는 아이한테 꼭 가르쳐줘야 될 것이 또 뭐냐, 불안을 다스리는 방법 중에서 자신의 기분을 전환시키는 방법을 가르쳐줘야 돼요.
어.
사실 불안은 자기가 안 해봤던 것들, 예측이 안 된 거, 낯선 거를 접할 때 사, 사실은 우리는 다 누구나 성인도 불안을 느껴요.
음. 음.
하지만 성인은 살아온 어떤 역사들이 있기 때문에 경험으로 음, 저 정도는 내가 그동안 해온 거로 봐서 별로 불안하지 않아도 돼 이렇게 생각하지만 애들은 뭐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갖고 모든 것들이 다 새로 온 거죠. 그래서 처음 학교를 가게 되면 학교가 좋으면서도 아이는 불안하니까 집에 와서 왕짜증을 내고 뭐 이제 이런 일들이 생기는 거죠. 성향상 위험을 잘 감지하는 새로운 거를 아주 진짜 <laughs> 기깔나게 잘 알아차리는 애들이 있어요.
음. 네.
이런 애들이 더 쉽게 불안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 경우에는 더 어떤 좀 두려운 요소에 더 초점을 둬서 거기에 압도돼서 오랫동안 불안한 감정을 소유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요거를 이렇게 조금 더 긍정적인 감정으로 기분 전환하는 거를 어른이 틀어줘야 된다라는 거죠.
음. 음. 그 방법을 그러면 알려줘야 되는 거죠.
알려줘야 되는 거죠.
어, 어떻게 알려줄까요?
음, 만일 뭐 엄마가 자, 자기는 뭐 맥주 마시면 기분 좋아진다고 애보고 맥주 마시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
나, <laughs> 네.
얘가 뭘 좋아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음.
사실 그건 우리가 상담실에서도 아이와 하는 거예요. 너의 기분을 좋게 하는 걸 한번 찾아보자.
음.
그게 냄새일 수도 있어요.
아, 같이 한번 생각해 볼 수, 어.
어떤 음식일 수도 있고요. 이 음악을 들으면 나는 좀 안정이 돼, 좀 기분이 좋아져, 이런 걸 수도 있어요.
음.
이런 것들을 서로 찾아보고 같이 탐색해보고 이제 그렇게 이제 기분이 안 좋거나 불안했을 때 실행에 옮기는 거.
음.
어, 그럼 한번 너는 이 레몬그라스 향을 맡으면 기분이 좋아진다고 했지?
음.
어, 이거 한번 맡아보자 음. 라고 한번 연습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그래서 그런 행동을 결국은 아이 스스로 해볼 수 있게 안내해주는 거.
음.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필요해요.
음.
또 하나 이제 좀 초등학교 그래도 뭐 삼 학년 이상이다 라고 할 경우에는 추천드리는 또 다른 방법은 걱정일기라는 거를 제안을 했, 제안을 했는데, 걱정일기 같은 거를 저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탐정처럼 생각하기 해보자.
아.
너 걱정되는 거 다 써봐. 막 처음에는 막 그 걱정에 뭐 난 당장 죽을 것 같았어. 얘가 막, 막 썼어.
어.
막상 써봤더니 별게 아니야. 어.
어.
자기가 보고서 어 이거는 음 하고 탐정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자, 뭐, 자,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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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야, 그런 일이 진짜 일어날 것 같니? 불안한 사람들의 사고 특징이 뭐냐면 우리가 재앙화, 별거 아닌 거를 재앙스럽게 <laughs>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음. 네.
그리고 굉장히 개인화. 남들이 어, 나 괜찮아 그래도 아니야 나한테는 뭐 요렇게 생각하는.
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런 걱정일기 혹은 탐정처럼 생각하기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완화시켜 줄 수도 있고, 불안이 확 올라올 때 이제 그 순간을 이렇게 잘 넘는 음, 방법 중에 또 뭐가 있냐면 이완법. 불안하면 신체로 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불안해 이런 사람은 <laughs> 없어요.
<laughs> 네.
불안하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완된 상태에서는 불안해질 수 없기 때문에 그 원리를 이용해서 신체 이완법을 가르쳐줘요.
음. 음.
시간 없을 때 빨리 하는 거예요. 온몸에 순간적으로 힘을 딱 이렇게 줘.
네, 좋다.
준 다음에 하나, 둘, 셋, 하고 심호흡하면서.
어.
심호흡도 진짜 제가 아이뿐 아니라 어른에게도 심호흡 다섯 번이면 살인을 면한다.
음.
<laughs> 정말 가성비가 좋은 거거든요.
음.
요것도 아이한테 가르쳐야 되는데, 근데 심호흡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또 어려워요. 애들 입장에서는. 어. 심호흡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몰라갖고 애들이 이래서 과호흡을 해.
아, 방. 아, 네.
그래갖고 여기 더 이산화탄소 더 많이 들어가갖고 더 나빠져요.
아, 네.
스퀘어 호흡법이라고 어, 설명을 해줬어요.
어.
그러니까 천천히 들이마시고 특히 천천히 내쉬어야 되는 거거든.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잘 연습시켜 준다면은 아이도 어떤 불안한 상황 에서 조금 더 자기를 이완시킬 수 있고, 아까는 굉장히 재앙적으로 생각했던 상황이 음,
어. 네. 어.
괜찮아, 그런 효과를 얻게 될 수 있고, 아이가 그런 모습을 보였을 때 옆에서 칭찬해 줘야죠. 와, 너의 감정을 잘 다스렸구나.
음. 어.
너는 너가 스스로 불안할 때 그게 뭔지 피하지 않고 그걸 알아보고 다스리려고 애썼구나.
음.
넌 정말 멋진 아이구나. 요거까지.
등교 거부에 대한 고민도 저도 되게 많이 들어요. 근데 제가 실제로 부모님들한테 딱 뭔가 방법을 사실 알려주기 힘들었거든요.
음.
그러면 등교 거부를 하는 학생들한테도 이런 것들이 도움이 되나요? 학교에 가기 싫어한다.
불안은 예기 불안이 제일 높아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그러니까 만약 내가 무대 공포증이 있어.
아,
그럼 거기 무대 나가기 전이 이제 미치고 팔딱 뛴 것 같고, 이제 무대 나가면 그래 난 죽었어 이렇게 체념하는 게 되잖아요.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그래서 등교 거부를 보이는 아이들도 교실문에 들어가기 전까지가 긴장이 그냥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이렇게 조금 이완하는 법이나 이런 거를 가르쳐줘서 그 고비를 이제 넘기는 거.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말해요.
음.
부모님들한테 불안한 문제로 온 경우에 불안을 해결하는 방법은 직면밖에는 없다. 사실 부딪혀서 해결하는 수밖에는 없다.
아,
그런데 그래도 음, 이 아이가 너무 무서워하니까 처음부터 너무 너무 난이도가 높은 거를 부딪히게 하지는 말고 조금 난이도를 줄여서 해볼 만하게 하는 거로 조금 등 떠밀어서 좀 해보게 하자.
음, 음, 음,
그런데 그럴 때 이렇게 아이를 조금 지지해주고 격려해주고 불안을 다스리는 거, 아, 괜찮아 괜찮아 이런 말 좀 하지 말고 어, 그렇게 조금 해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고민해야 될 게 뭐냐면 근본적인 문제를 고민을 해봐야 하는 거죠.
음, 어, 아, 음,
왜 이 아이는 학교 교실을 들어가는 게 왜 이렇게 두려웠을까? 어떤 아이는 나는 김치 먹기 싫은데 선생님이 다 먹으라고 할까 봐 불안한 아이들도 있을 거고, 어떤 친구 때문에 스트레스를 너무너무 많이 받아서 그럴 수도 있고, 어떤 아이들은 친구와 너무너무 놀고 싶은데 다가가지 못하고 그래서 쉬는 시간마다 어떻게 자기가 행동해야 될지 뻘쭘해서 가기를 싫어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원인이 되는 부분들을 좀 파악해서 어, 기능을 높여줄 거는 높여주고, 어, 환경적으로 좀 아이에게 맞지 않는 요인을 조절해 줄 수 있는 거면 그거에 대한 조정, 이런 부분들을 해줘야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이 되겠죠.
음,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이거를 보고 계시는 분들이 아, 우리 애는 그냥 학교 잘 다니고 있고 뭐 학원도 잘 가고 있고 잘 딱히 뭐 불안도 걱정도 없어 보인다라고 했을 때도 이런 것들 같이 또 하면 도움이 될까요?
어, 그럼요.
어.
아니, 이 세상에 어떻게 불안을 안 느끼는 사람이 없어요.
아, 있지, 있지. 다 있다는 거죠. 네.
어, 그거는 인간이 아니에요.
<laughs> 아, 네네네.
<laughs> 누구나 다 크고 작은 불안을 다 아, 느끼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어, 사실 거기부터 시작해야 돼요. 부모님도 음, 아이들도 당연히 불안을 많이 느낀다. 오히려 이 아이들은 해결 능력이 더 떨어지기 때문에 더 많이 느낄 수도 있다라는 거를 부모님이 좀 아셔야 하고, 지금 이 순간은 아이에게 어떤 스트레스 요인이 없어서 되게 행복할지 모르겠지만 또 인생의 어떤 단계에서 이 아이는 불안함에 직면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음. 음.
도와줬던 이런 경험들이 아이에게는 너무너무 크게 도움으로 다가올 수 있는 거잖아요.
네. 어. 어. 아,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또 불안한 게 아까 소장님도 말씀해 주셨듯이 좀 새로운 것들을 많이 이제 만나게 되면서 불안함을 느끼는 거잖아요.
음, 음.
그 새로운 것들을 만날 때 좀 불안함을 덜 느끼거나 좀 실패를 만났을 때 조금 불안함을 덜 느끼는 좀 그런 방법들이 있을까요?
불안은 종류가 정말 정말 많은데 특히 이제 초등학생 경우에 많이 보이는 게 성취 불안, 수행 불안. 음, 어떤 것들을 수행하는 거, 음, 어떤 내가 잘 성취하지 못할까 하는 불안.
음,
이제 이런 불안을 보이는 아이들은 좋게 말해서는 어떤 완벽주의자의 태도를 보이기도 하고 조금 안 좋게 말해서는 강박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막 너무 막 그 집중을 하고 되게 잘하려고 하고 조금만 틀려도 난리가 나고, 참 거기까지 그래 잘하려고 하는 건 좋아. 그런데 이제 불안이 심해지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자기가 조금이라도 못할 것 같으면 안 해요. 그래서 도전을 회피하는 일로, 일로 이제 가게 되는 거죠.
음,
그러면 아이의 능력이 좋았어도 발휘가 안 돼요.
음, 네.
맨날 똑같은 것만 하면 발전이라는 게 없잖아요.
아,
아이들이 왜 자꾸 이렇게 하는가? 이게 미디어의 영향도 정말 한몫해요.
어,
그 에스엔에스에서 보여지는, 이런 미디어에서 보여지는 많은 모습들은, 음, 결과만 보여줘요.
아,
멋진 거, 다 해낸 거. 진짜 뭐 춤 잘 추는 애가 뭐 초등학교 애가 영상을 올렸다라고 쳐요. 걔가 처음부터 그 춤을 그렇게 완벽하게 추지는 못했을 거 아니야.
네.
근데 보여주는 건 다 그것만 보여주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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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어, 쟤는 저렇게 잘하는데 나는 못하나 봐. 아, 그럼 안 해야지. 이런 것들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되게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 너무 결과에 대한 칭찬을 해주는 거를 하시게 되면 음, 음, 음.
음. 새로운 걸 그냥 안 해버리고.
아이가 좀 틀렸는데 그래도 자기가 뭐 풀라고 옆에 뭘 막 <laughs> 식을 써놨어.
네.
그거 칭찬해줘야 되는 거죠. 너가 비록 이 문제는 틀렸지만 너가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했구나.
음, 음,
야, 이게 되게 멋지다. 뭐 이런 어떤 과정에 대한 칭찬, 이런 부분들도 정말 많이 해야 하고, 어, 저는 이제 우리 딸한테 어릴 적에 우리 딸도 이제 체질적으로, 기질적으로 약간 불안한 성향이 많은 아이예요.
아,
그래서 막 아, 걱정이 애가 많고 막 그래. 그래서 제가 어떤 거를 했을 때 실수를 하면 제가 뭐라고 말하냐면 어, 엄마 똥 밟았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애가 여기 똥이 어디 있는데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세상에 똥 밟고 싶은 사람이 있냐?
음,
없지. 누가 똥을 밟고 싶어해. 그치. 가끔 살다 보면 내가 원치 않았는데 하려고 하지 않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기도 하지 뭐.
음,
그래서 똥 밟았다라고 얘기한 거야.
음,
가끔 살다 보면 이런 일이 생기지 뭐. 뭐 이런 이야기 같은 거를 조금 해줬어요.
음, 어,
그래서 이 아이가 어떤 실수나 너무 어떤 불운을 자기 탓으로 삼지 않게 했으면, 삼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에 가끔은 우리가 원치 않은, 의도치 않은 일들이 일어날 수 있고 그것도 하나의 인생의 일부고 다시 하면 되지 뭐.
음, 음. 음.
어, 사실 그런 어떤 낙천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거, 그것도 불안한 아이들한테는 아주 아주 중요한 부모님의 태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 어. 오늘 소장님의 이야기를 같이 들어보니까 아, 이 불안이라는 감정을 정말 이렇게 다뤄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방법들을, 구체적인 방법들을 딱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초초방 구독자분들한테 이제 한 말씀 해주시면서 인터뷰를 좀 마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애들만 걱정이 많은 게 아니에요.
맞아요.
제가 이제 요즘 이제 부모님들 상담하다 보면 부모님들이 걱정이 너무 많으셔요.
아, 맞아요.
특히 열심히 하는 부모님일수록 이상하게 걱정이 더 많아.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내가 충분히 잘하고 있는가? 우리 아이는 나와 사는 게 행복한가?
<laughs> 네.
<laughs> 막 이런 걱정. 그래서 저는 부모님도 이 책을 읽었으면 좋겠어.
어.
그래서 부모님 스스로 내 감정을 잘 다스리는 방법을 아시게 된다면 육아는 조금 더 행복하고 네. 여러분의 자녀는 더 멋지게 성장할 것입니다.
어. 어, 너무 멋있어요.
<laughs>
육아는 더 행복하게, 아, 자녀는 더 멋지게. 아, 진짜 우리 부모님들이 더 불안하시고 더 걱정이 너무 많으신데 조금 그런 마음들을 덜어내시고 좀 자책하는 마음도 많이 덜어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소장님 오늘 인터뷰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초초방 구독자 여러분, 오늘 이보연 소장님의 영상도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